지금 여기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장소는 시간과 장소를 초월한 그러한 장소입니다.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장소입니다. 이곳에 있을 때, 이 주문을 들을 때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모든 문제가 사라지고 나아가 지구에서 여러분들이 즐겁게 할 수 있는 일들로 충만하게 됩니다. 지금 여기 이 순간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가장 맑고 밝고 기분 좋은 상태로 인생이 변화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지구에서 가장 훌륭하고 빛나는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우주 최상의 존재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이 극락 주문을 함께 할 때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다 이루기 시작합니다. 극락을 주문할 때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지구에서 가장 선한 일들을 시작하고 누군가에게 좋은 일들을 시작하기 때문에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을 빛나는 존재로 말을 합니다. 빛나는 존재는 지구에서 가장 훌륭한 존재입니다. 여러분들이 훌륭한 존재, 빛나는 존재가 되기로 마음을 먹는다면 그 순간부터 지금 여기 이 순간 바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그러한 장소가 시작이 됩니다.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 능력이 점점 강해집니다. 지구에서 가장 좋은 일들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자라납니다. 돈을 벌고자 하면 돈을 버는 능력이 생겨나고, 영적으로 훌륭해지기를 원한다면 영적으로 훌륭해지고, 나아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최상의 에너지가 교류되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순간 모든 것이 확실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을 감싸고 있는 모든 환경들, 모든 물건들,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이 여러분과 교류하기 시작합니다. 미움의 대상들, 싫은 물건들조차 그들이 지닌 장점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장점만을 선택해서 받아들이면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물건들은 각각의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을 찾아서 필요한 것을 얻을 수 있는 능력이 점점 커지게 됩니다. 이 능력이 커지면 커질수록 여러분의 모든 상황이, 모든 인생의 모든 과정이 여러분에게 가장 적합한 방향으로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어떤 곤란한 것에 처해 있다면, 곤란한 상황에 봉착되어 있다면 이것 또한 이 과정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더 나은 것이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극락을 주문합니다. 우리 모두가 행복해지는 것을 주문드립니다. 이 주문, 이 기도, 이 명상을 통해 많은 삶의 부분이 변하게 됩니다. 가장 좋은 방향으로, 최적의 방향으로 모든 것이 변하게 됩니다.
여러분 안에 있었던 모든 문제도 사라지고 여러분 안에 잠들어 있었던 커다란 능력들이 깨어나게 됩니다. 나아가 여러분 밖에 있는 모든 문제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여러분의 밖에 있는 모든 상황들이 최적의 상황으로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사는 것이 힘들다면 그 힘든 상황이 변하게 됩니다. 인생이 힘들었다면 그 힘든 과정이 변하게 됩니다. 변하게 할 수 있는 지혜가 생기고 능력이 생깁니다. 사람이 행동할 수 있는 모든 방향성이 가장 좋은 것을 향해서 나아가게 됩니다. 실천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어떤 것을, 어떤 목적을 세우면 그 목적을 향해 꾸준히 갈 수 있는, 즐기면서 갈 수 있는 이러한 능력이 생겨납니다. 차분하고 집착이 없이 할 수 있는 일들이 생깁니다. 모든 일을 함에 있어서 그 과정을 즐기면서 목적과 결과가 하나로 돌아가는 그러한 기적, 기적을 체험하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 모든 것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주문을 할 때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집니다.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안에 있었던 모든 문제가 사라지고 점점 점점 변화됩니다. 모든 것이 최적화됩니다. 여러분의 모든 상황이 최상의 조건으로 변화됩니다. 주변의 모든 것들이 최상의 조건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 주문을 할 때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안에 있었던 모든 문제가 사라지고 최상의 조건으로 모든 것이 변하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의 모든 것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 주문은 너무나 강력하며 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극락을 주문할 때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집니다. 지금 이 순간 최상의 주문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모든 상황이, 모든 문제가 사라지기 시작하고 모든 상황이 최적화됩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점점 행복해집니다. 여러분이라는 존재가 이 지구에서 이제 정말 살만하구나. 여러분의 모든 상황이 극락으로 변화됩니다. 모든 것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최적화되고 있습니다. 완전히 최적화되고 있습니다. 모든 상황이 최적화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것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극락을 주문합니다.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집니다. 지금 이 순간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극락이 창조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이 순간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극락을 주문합니다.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이 순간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내 안에 있는 모든 것과 내 밖에 있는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집니다. 극락이 창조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습니다.